쾌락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것이 아니다. 쾌락이 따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열정을 쏟을 곳은 많다. 예를 들어 무엇을 본다는 것, 기억을 한다는 것, 기억하는 것, 미덕을 갖는 것 같은 일이 그렇다. 이런 일들은 설사 쾌락이 수반한다고 하더라도 변하는 것은 없다. 거기서 쾌락이 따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것들을 선택할 것이다. 그러므로 쾌락이 곧 선인 것도 아니고 또 쾌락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것이 아님은 분명하다. 그리고 어떤 쾌락은 다른 쾌락과 종류가 다르거나 그 유래가 다르므로 바람직하다는 것이 이제 분명해졌다. 쾌락과 고통은 삶 전체에 뻗어 있고 쾌락만큼 우리들 본성과 깊은 연관이 있는 게 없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교육할 때 쾌락과 고통을 함께 방향타로 삼는다. 마땅히 기뻐할 것을 기뻐하고 마땅히 싫어할 것을 싫어하는 것은 윤리적 성품이 형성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쾌락과 고통은 삶 전체에 뻗어 있고 인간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은 쾌락은 추구하지만 고통은 되도록 피한다. 이러한 주제들은 그대로 지나쳐서는 안 된다. 어떤 학파는 쾌락은 좋은 것이라고 주장하고 다른 학파 사람들은 그와 반대로 쾌락은 아주 나쁜 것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이다. 쾌락이 전적으로 나쁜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믿어서 그런 주장을 하는 것 같다. 반면 다른 이들은 비록 쾌락이 나쁜 것은 아니라 해도 나쁜 것으로 취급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유용하다고 믿어서 그런 주장을 하는 것 같다. 세상 사람들은 쾌락에 빠지기 쉽고 여러 가지 쾌락에 노예가 되어 있기도 하다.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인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중용의 상태에 이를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 옳지 못하다.
감정이나 행동에 대한 이론만으로는 현실을 바꿀 수가 없다. 그러한 논의는 실제적 사실과 일치하지 않을 것이고 그럴 경우 공염불이 되고 만다. 가령 쾌락을 몹시 비난하던 사람이 쾌락을 쫓아가다 발각이 되는 경우가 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쾌락은 추구해야 하는 것으로 증명이 되고 마는 셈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